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박종원입니다. 구내염으로 고통을 겪고 계시는군요. 구내염의 명확한 병리기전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임상적으로는 스트레스, 피로, 영양결핍, 구강건조, 감염, 물리적자극 등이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중에서도 특히 구강건조 증상이 중요한 인자가 됩니다. 구강이 건조해지면 말을 하거나 음식물을 섭취하는 등의 동작에서 혀에 상처가 나게 됩니다. 이러한 손상이 구내염의 시작점이 됩니다. 따라서 구강을 마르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구강이 건조해지지 않을까요? 그것은 첫째, 입안에 진액이 돌게 하고 둘째, 혀의 열이 떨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진액을 돌게 하는 것은 침분비가 원활해지도록 침샘의 기능을 활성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혀의 열이 떨어지도록 한다는 것은 심장을 안정시킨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어려우실 텐데요. 한의학에서는 혀를 심장의 상태가 표현되는 싹이라고 표현합니다. 즉, 심장에 열이 많을 경우 구내염처럼 혀가 화끈거리는 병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구강에 진액을 공급하면서 심장을 안정시키고 새살이 돋아나는 치료를 진행한다면 만성적인 구내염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간단한 치료는 아니지만 믿을 만한 의료기관에서 꾸준히 치료를 받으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쾌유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